추라이 개방경제구역이 Tay Nguyen, 라오스 남부, 캄보디아 동북부 및 태국과 동해를 연결하는 관문으로 지정됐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지난달 말 Quang Nam성에서 열린 Thaco 추라이 십오 주년 기념 행사에서 추라이 개방경제구역 개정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행사에는 응웬 쑤언 푹 총리와 각 부처 관계자가 참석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추라이를 베트남 최고의 항만도시로 키우는 것과 동시에 전국 경제, 경제특구 개정을 통한 발전 모델로 삼겠다는 계획으로 인해 국내외 투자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날 Quang Nam성 관계자는 추라이 공업지역에서 기업들이 자동차 역학, 심해 항만 및 공공사업, 깨끗한 산업, 깨끗한 농업 등의 주요 사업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 조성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정계획에 따르면 총 천십이 헥타르의 비관세 구역을 지정하고 비관세 구역은 국제교역물품 운송 창구인 공항, 항구 인접지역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백십 헥타르의 끼야 항구 지역, 백오십오 헥타르의 탐하이펀 항구, 팔백오십 헥타르의 관광 및 서비스 센터, 백오 헥타르의 알앤디 센터를 새롭게 지정됩니다. 새롭게 추라이를 베트남 최대 항구로 개발하고 추라이 공항을 업그레이드한다는 계획도 포함시켰다고 말했습니다. 추라이 경제자유구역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십오 년간 국내외 기업들이 이 구역에서 백오십팔 개 사업의 허가를 얻었고 그중 백십일 개 사업을 실시, 실제 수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약 사백 헥타르 부지에 삼십 개 회사 및 공장이 자리한 자동차 역학단지를 조성했는데요. 이 단지에서는 약 구천 명의 근로자를 고용하고 지방 및 중앙 예산 수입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